안녕하세요. 안산 포룸 빌라 매매 신축 분양 전문 안산 착한아빠입니다. 오늘은 안산에서는 가장 넓은 특대형 고급 빌라, 일동 포룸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가족, 짐이 많은 분들이나 특대형 최고급 빌라를 찾고 있는 분들이 보시면 만족할 집. 최초 가격 대비 5천만원 다운된 가격으로 나온 잔여세대입니다. 남서향으로 밝고 트인 거실 전망, 아파트 부럽지 않은 대형 거실과 주방이 특징입니다. 거실과 주방 바닥에는 포세린 고급 타일이 시공되었고 벽면과 천장의 조명까지도 모두 최고급 자재로 시공된 집. 2025년 4월 기준 가장 넓은 포룸 빌라이고 이렇게 넓은 집을 다시 찾기는 힘들 겁니다. 방이 총 4개, 베란다 2개, 시스템, 에어컨 총 4대. 4개의 방들도 모두 넓은 공간. 5천만원 가격 다운, 초대형 포룸 신축 빌라. 이 집은 현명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조적 욕조 설치. 베란다가 2개 있는 넓은 공간도 특징입니다. 빌라에서 이렇게 넓은 거실과 주방을 다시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면, 싱크대 설치, 넓은 식탁도 기본 옵션. 최고급 자재로 시공된 이렇게 넓은 주방이 있는 빌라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방들마다 에어컨이 있어서 식구 많은 분들이 살기에 불편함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넓은 안방에는 붙박이 장이 옵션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샤워를 할 수가 있는 넓은 공간. 이 집은 넓기도 하지만 안산에서는 보기 드물게 최고급 자재로 시공된 고급 빌라입니다. 초기 분양 가격보다 5천만원 싸게 나온 집. 4억 초반으로 아파트 부럽지 않은 최고급 포룸 빌라에서 살아보세요. 전세대, 일렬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걱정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특대형, 최고급 포룸 빌라를 조금 더 싸게 매입하고 싶은 분들은 서둘러 보세요.